먼저 본격적으로 영상의 내용을 전달드리기 전에 저에 대한 소개를 드리며 영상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중3 때 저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 세 가지는 아마 오버워치, 닌텐도 스위치, 과식일 겁니다. 먼저 오버워치의 경우에는 하루 플레이 타임을 13시간까지 찍어봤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랭크는 실버였습니다. 젤다의 전설 같은 경우엔 총 플레이 타임 300시간을 넘게 찍기도 했었죠. 무튼 이랬던 저는 중3 초입에 모종의 이유로 공부를 결심합니다. 게임할 때 있던 근성은 있었던지라 엉덩이 힘은 좀 셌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 열품타 평균 공부 시간을 10시간을 넘겨가며 3달을 공부해봤습니다. 그리고 3달 후 저는 당년도 고1 모의고사를 혼자 뽑아서 풀어보았습니다. 자, 게임으로 단련된 엉덩이 힘으로 얻어낸 저의 첫 모의고사 성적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국어 46점, 수학 51점, 영어 62점, 등급은 5, 5, 4. 네, 정말 처참했습니다. 사실 장장 16년을 게임에 절어져 있던 두뇌라는 전제하에 살펴본다면 그리 놀라운 등급은 아니긴 합니다. 그러나 당시에 저는 우매하게도 앉아서 공부만 한다면 성적이 나올 것이라 기대해왔기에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무튼 그렇게 충격을 받은 저는 방법이 틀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같은 학교에 다니던 공부 잘하는 친구들에게 먹을 거 주면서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그냥 공부하나 이렇게 보기도 하고 유튜브에서 공부법이란 공부법은 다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저만의 틀, 프레임이 선명해지기 시작했고 이렇게 얻어낸 틀을 기반으로 공부를 이어가니 점점 실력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올바른 틀로 공부를 이어나간 저는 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이번엔 진짜로 다음과 같은 업적들을 달성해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고2, 고3 모의고사 전국 단위 100분위입니다. 커리어 하이로서 전국 단위 0.05%를 달성하기도 했었죠. 절대 저는 공부적 재능이 탁월한 사람은 아닙니다. 주위에 공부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 저와는 차원이 다르게 데이터의 처리 속도 자체가 빠르거나 창의력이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나 저의 유일한 재능이라고 하면 전략을 짜는 데에 있었고 저는 그 유일한 재능을 이용해 저의 성적을 기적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저의 재능인 전략의 좋은 점은 타인에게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략은 독점적이지 않고 범용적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까지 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성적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인 SIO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편의상 CO 모델이라고 부르죠. 이 영상을 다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께서는 두 가지를 얻게 되실 겁니다. 먼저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를 할 때마다 여러분이 당장 하고 있는 공부가 어떠한 성격의 공부인지 이 SIO 모델에서 명확하게 직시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는 흔히 공부는 재능이다 라는 말을 듣고는 하는데요. 저는 여러분에게 도대체 이 재능이 공부에 어디에 작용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드릴 것이며 나아가 무재능이 재능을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저는 이 영상에서 너무 뻔한 소리나 너무 좁은 소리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몇 시간 공부해야 뭐가 어떻게 되고 집중력을 높이려면 뭘 어떻게 해야 하고 이런 뻔한 소리를 그럴듯하게 포장하지도 않을 것이며 공부라는 것은 매우 넓은 범위를 갖고 있는데 이 중 몇 개의 특수 케이스에만 해당하는 몇 가지 특성들을 갖고 이것이 제대로 된 공부법이다 라며 여러분에게 뻔뻔스럽게 사기를 치지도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정말 보편적으로 적용 가능한 사고의 틀을 제시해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먼저 당연하게도 우리는 공부를 할 때 시험을 봐서 원하는 성적을 얻으려 합니다. 그리고 공부에는 인풋과 아웃풋이 있습니다. 인풋의 정의는 종류와 상관없이 외부의 데이터를 흡수하는 행위입니다. 이 인풋의 정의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뒤에 나오는 내용이 있어야 이를 설명할 수 있어서 일단은 이 정도로 갈무리해두죠. 아웃풋의 정의는 내재된 상태를 활용해 외부의 데이터를 내어놓는 행위입니다. 아무튼 공부는 데이터를 먹고 데이터를 내어놓는 행위라는 거죠. 그리고 소재는 우리가 인풋하게 되는 데이터의 원천입니다. 또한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오히려 우리가 내놓는 아웃풋이 인풋의 소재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미적분을 공부한다고 합시다. 미적분 개념은 우리가 인풋할 데이터이므로 소재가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미적분 개념을 공부한다는 것은 이 소재를 인풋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번엔 센 같은 문제집을 풀어본다고 생각해봅시다. 이 문제를 푸는 과정은 우리가 개념을 아웃풋하는 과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문제집을 풀 때 단순히 문제를 풀기만 하진 않죠. 틀린 문제를 보고 왜 틀렸는지 복기해보거나 못 푼 문제를 왜 못 풀었는지 생각해봅니다. 바로 이 과정이 아웃풋을 인풋하는 과정, 즉 우리가 내놓은 데이터를 다시 데이터로서 해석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데이터의 순환을 거치며 우리의 인풋이 강화되게 되면 소재를 인풋하는 과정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었던 개념이 다른 개념을 공부하고 보니까 이해가 잘 되던 경우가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인풋, 아웃풋, 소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남은 게 하나가 있죠. 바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정합적 전략입니다. 먼저 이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예시를 하나 생각해 보도록 하죠. 여기 미적분이라는 동일한 소재로 진행되는 두 시험, A고등학교 내신과 수능이 있다고 합시다. A고등학교의 내신 시험의 경우에는 시험 범위에 부교재가 포함된다고 합시다. 그리고 3개년 기출을 보았더니 등급을 결정하는 문제의 경우 지속적으로 당해년도 부교재에서 변형하여 출제된다고 하죠. 자, 정리해봅시다. 시험이 부교재에서 변형되어 출제되는 상황에서 정말 미적분이라는 소재에 대한 우리의 사고력을 단련시키는 방향으로 부교재에서 안 풀리는 문제가 있을 때 이를 낑낑거리면서 고민하고 붙잡고 있는 것이 효율적이고 옳은 방법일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이 부교재에서 변형되어 출제되기에 우리는 부교재를 사고력으로 뚫으며 푼다가 아닌 문제만의 아이디어를 문제별로 정리하고 이에 대해 암기에 준한 이해를 하자가 올바른 방향일 것입니다. 이 방법이 시험의 성격에 맞는 공부법이기에 머리가 평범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시간이 절반, 아니 그 이하로 줄어들 것이며 아웃풋도 훨씬 효과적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같은 소재인 미적분으로 수능을 본다고 해보죠. 수능에 있어서는 무조건 처음 보는 문제를 사고력으로 뚫을 수 있는 기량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내신 시험의 경우와는 다르죠. 아무튼 이 예시를 통해 말하고 싶은 것은 시험에 맞는 전략이 우리가 해내야 하는 인풋의 범위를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A고등학교 내신이라고 치면 인풋의 범위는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 정해진 상황에서 아웃풋을 기계적으로 내놓는 데에 지장이 없도록 하는 개념 이해와 부교재의 문제에 담겨있는 키 로직의 무조건 반사적 암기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수능이라고 치면 인풋의 범위는 수능의 범위 내에서 요구하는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기가 될 것이고 이 대범위 안에서의 소범위로서 다양한 것들이 존재할 것입니다. 영상의 시간 관계상 수학 공부의 자세한 내용은 다 담지 못하기에 빠른 시일 내에 수학 공부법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에게 어떻게 공부해야 함을 알려주는 전략의 파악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충분히 설득을 드렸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좋은데 좋은데 그러면 그 어떻게를 어떻게 알아야 할까요? 역설적이게도 공부를 해봐야 합니다. 아니, 공부를 제대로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하는데 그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면 공부를 해야 한다고요? 맞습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단순히 전략 확보를 해라 라고 말씀드렸다면 그건 사기입니다. 아니, 어떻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단번에 시험의 성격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한 번에 알겠어요. 따라서 공부를 해봐야 전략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음을 알 수 있죠. 먼저 첫째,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우선 구체적인 범위 없이 인풋을 수행해 나가며 축적해 나가다가 어느 때에 기적적으로 찾아올 깨달음의 순간을 활용해 시험의 성격에 맞는 전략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인풋을 효율적이게 해나간다. 사실 이게 정도입니다. 그러나 비효율적이고 여기서 사람들 개별 간의 지능과 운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재능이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미 공부를 많이 해본 사람들에게서 이 전략을 우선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강의를 듣던 수업을 듣던 이 전략을 얻어내는 것이 여러분의 공부에서 첫 번째 문제의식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SIO 모델에 대해 기초적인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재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정말 흔히 공부는 재능이야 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저는 옛날에 그럴 때마다 그래서 공부의 어느 부분이 어떻게 왜 재능인지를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는다는 것이 화가 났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여러분께 설명드릴 것이고, 나아가 그렇다면 평범한 우리는 어떻게 재능을 따라잡을 수 있는지도 이 SIO 모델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연하게도 사람별로 갖고 있는 재능은 천차만별입니다. 누구는 여기가 재능이, 누구는 저기가 재능일 수도 있고, 누구는 둘 다가 재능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재능이라고 하면 의식하지 않았는데 그냥 잘 수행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평범한 사람이 재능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우 선명히 자신의 수행을 의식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SIO 모델에서의 하나의 수행에 있어서 나의 수행력은 어떠한지를 구체적으로 세부 항목을 나누어 분석해보고, 그러면 나의 수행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요소의 능력치를 기를 수 있는지, 혹은 만약 기를 수 없는 재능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어떤 방식으로 이를 보완할 수 있는지들을 철저하게 고민해 나가야 합니다. 이 부분을 흔히 메타인지라는 좋은 말로 말하고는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메타인지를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로 퉁치며 이해하지만 우리는 SIO 모델을 이해했기 때문에 소크라테스와 달리 첫 번째, 우리가 하는 공부의 전체적인 틀을 명시적으로 파악해 볼 수 있고, 두 번째, 이렇게 명시적으로 파악한 공부의 틀 속에서 어떤 수행을, 세 번째, 어떤 요소를 우리 스스로 분석해야 하는지 명시적으로 따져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의 내용을 두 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부라는 것은 시험에 맞는 전략을 파악해 내가 인풋해야 할 데이터의 범위를 명확히 한 후 그 범위에 맞춰서 소재, 인풋, 아웃풋의 단계에서 데이터를 순환시키며 인풋을 정합적으로 강화해 나가는 과정이다. 두 번째, 재능이 개입되는 영역은 재능마다 다르다. 그럼에도 평범한 사람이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의 공부를 철저하게 의식하는 것이다. 오늘 영상 분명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영상에서는 아직 SIO 모델의 각 수행에서 구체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설명드리지 못했습니다. 다 포함하면 거의 2시간의 분량이 될 테니까요. 이 도파민 시대에서 2시간의 영상은 아마 수요가 없을 텐니다.
앞으로 저는 먼저 이 SIO 모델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 그리고 SIO 모델을 적용한 중고등 공부법, 마지막으로 현재 대한민국 수능판에 농락당하지 않는 방법들을 큰 축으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려 합니다. 정말 진심을 담아 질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 이 채널을 시작해서 구독을 눌러주셔서 함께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